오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전 세계 과학 연구계를 말 그대로 뒤흔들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모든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바로 그 주제, 함께 깊이 파고 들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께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세계 최고의 연구대학 하면 어디가 딱 떠오르시나요? 아마 수십 년 동안 그 답은 거의 정해져 있었죠. 그런데 만약 그 답이 이제는 완전히 틀렸다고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불과 2000년대 초반만 해도요, 당연히 하버드였죠. 뭐 논쟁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미국 대학들이 그냥 최상위권을 싹쓸이하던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이 판이 완전히 180도 뒤집혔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세계적으로 아주 중요한 연구 지표가 꼽은 새로운 세계 1위 대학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중국의 저장대학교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이 믿기 힘든 순위 역전의 비밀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데이터가 뭘 말해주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이 표를 좀 보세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지 않나요? 1위 저장대, 2위 상하이 교통대, 그리고 4위부터 9위까지 탑 10 중에 무려 8곳이 전부 다 중국 대학입니다. 우리가 알던 하버드는 겨우 3위로 밀려났고요. MIT가 10위에 턱걸이했죠. 불과 20년 전과는 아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판도가 바뀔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는 사실 중국의 무서운 상승세와 미국의 추락, 이 두 가지 핵심적인 요인이 숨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과학 강국이 되겠다는 명확한 비전 아래서 그냥 수십 년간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 부은 겁니다. 국가가 주도해서요. 반면에 미국은 어땠을까요? 연방정부의 연구개발 예산은 줄어들고 이민 정책은 점점 까다로워지면서 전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미국으로 가기를 꺼려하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스스로 발목을 잡은 셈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한눈에 들어옵니다. 중국의 투자 곡선은 말 그대로 하늘을 뚫을 기세로 치솟고 있는데 미국의 연방정부 지원은 오히려 주춤하고 있죠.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미국 교수들 사이에서는 이런 푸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연구비를 따내려고 발버둥 치고 있다고요. 정말 씁쓸한 현실을 보여주는 한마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에이, 이거 그냥 논문 수, 즉 양으로만 줄 세운 거 아니야? 과연 이 순위가 정말 이 이야기의 전부일까요? 한번 따져봐야겠죠?
일단 이 라이덴 랭킹이라는 게 뭔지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얼마나 많은 연구 논문을 썼고 그 논문들이 다른 연구에 얼마나 많이 인용됐느냐, 즉 연구의 양을 보는 지표예요. 뭐 대학의 명성이라던가 교육의 질 같은 건 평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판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는 거죠.
양만 많다고 다가 아니지 않느냐. 정말 세상을 바꾸는 획기적인 연구, 즉 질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미국이 최고다. 이렇게 말입니다.
하지만요, 이걸 그냥 양과 질의 문제로만 치부해버리면 정말 중요한 걸 놓치게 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게 단순한 순위표가 아니라 미래 과학 패권을 둘러싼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거대한 경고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라이덴 랭킹만의 얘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혹시 네이처 인덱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의 과학 저널에 실린 논문들만 따지는, 그러니까 질을 평가하는 아주 권위 있는 지표거든요. 그런데 2023년에 이 네이처 인덱스에서조차 중국이 미국을 사상 처음으로 앞질렀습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돈의 흐름에 가장 민감한 투자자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볼까요? 그들은 이걸 거대한 순환, 영어로는 The Great Rotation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대학 순위가 바뀐 게 아니라 세계 R&D의 중심축 자체가 서양에서 동양으로, 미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구조적인 변화의 신호로 보는 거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학계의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엄청난 경제적 기회와 리스크를 만들어낼 겁니다.
결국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건 이겁니다. 특정 순위 하나하나를 가지고 왈가왈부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모든 데이터와 흐름을 종합해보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지금 세계 과학기술의 판이 그 근본부터 뒤흔들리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대로 지난 수십 년간 세계를 이끌어온 과학기술의 패권이 정말 이대로 넘어가는 걸까요? 우리는 지금 역사의 거대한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